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통장에서 돈이 사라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칠십이 세 김영철 씨가 이십 년 지기 친구 박재만 씨에게 노후 자금 오억 원을 맡긴 충격적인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펜션 사업으로 함께 노후를 준비하자는 달콤한 제안이었지만 사업은 잘 된다는 재만 씨의 말과 달리 수익금은 계속 줄어들었죠. 영철 씨는 재만 씨가 외출한 틈을 타 수상한 서재 벽 뒤를 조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금고를 연 영철 씨. 비밀번호는 재만 씨 아내의 생일이었습니다. 금고 안에서 발견된 것은 낡고 두꺼운 비밀 장부였습니다. 장부에는 펜션 수익금이 도박장 상환금으로 영철 씨의 오억 원이 사채 정리에 쓰였음이 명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친구는 영철 씨의 돈으로 자신의 흥청망청한 과거를 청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에 있었습니다. 영철 씨의 아들 명의로 신규 대출을 준비 중이라는 내용과 함께 재만 씨의 섬뜩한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영철아, 이십 년 전 네가 내게 했던 짓. 이제 내 아들 차례다. 내가 네게서 뺏어간 만큼 돌려줄게. 이 메모는 단순한 사기가 아닌 이십 년을 기다린 치정 복수극이었음을 암시했습니다. 영철 씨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들까지 파멸될 위기에 처했음을 직감하며 공포와 충격에 휩싸입니다. 영철 씨는 이 섬뜩한 장부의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급히 사진을 찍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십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재만 씨의 복수극 메모를 확인한 영철 씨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는 이십 년 전 재만 씨의 아내 은희 씨와의 일을 떠올렸습니다. 은희 씨가 먼저 고백했지만 영철 씨는 단호히 거절했죠. 아무 일도 없었는데 재만 씨는 이십 년간 은밀한 질투와 망상 속에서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재만 씨가 아들까지 위협하는 것을 막기 위해 영철 씨는 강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영철 씨는 강 변호사에게 재만 씨의 장부 사진과 함께 이십 년 전의 씁쓸한 과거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변호사님, 제 친구가 제 돈을 훔쳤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전 일로 절 협박하고 있습니다.
강 변호사는 냉정하게 분석했습니다. 영철 씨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재만 씨의 허위 사실과 악의적인 사기 계획입니다. 변호사는 특히 아들 명의 신규 대출 준비 서류를 가리키며 경고했습니다. 재만 씨는 영철 씨를 거짓 협박으로 묶어두고 그 틈을 타 아드님까지 빚더미에 앉힐 계획이었습니다. 이 위조 서류가 법원에 제출되는 것을 막는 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강 변호사는 영철 씨에게 재만 씨와의 대화를 은밀히 녹음하여 사기 행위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하고 협박에 흔들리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영철 씨는 자신의 오래된 비밀이 재만 씨의 복수에 이용되고 있다는 사실에 공포를 느끼면서도 아들을 지키기 위해 비장한 각오로 녹취 작전을 준비합니다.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재만 씨의 범행을 시인하는 대화를 녹음하세요. 영철 씨는 강 변호사의 조언대로 작은 녹음기를 주머니에 넣고 재만 씨를 만났습니다. 영철 씨는 재만 씨의 긴장감을 유도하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재만아, 요즘 사업이 힘들어 보이는데 혹시 다른 어려움이라도 있는 건 아닌지? 재만 씨는 순간 날카로운 눈빛을 보였지만 곧 승리감에 찬 듯 웃으며 역공을 가했습니다. 영철아, 내가 내 걱정을 할 때인가? 이십 년 전 내가 내 아내를 유혹했잖아. 영철 씨는 무슨 소리야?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라고 부인했지만 재만 씨는 기다렸다는 듯 더욱 충격적인 거짓말로 협박했습니다. 거짓말 마. 내 아들 민수. 그 애는 내 아들이 아니야. 은희와 내가 만든 자식이지. 영철 씨는 경악했습니다. 재만 씨의 망상은 단순한 질투를 넘어 존재하지 않는 치정, 비밀을 꾸며내 가족관계 자체를 파괴하려는 극도의 악의였습니다. 재만 씨는 영철 씨가 충격에 빠진 틈을 타 만약 네가 날 고소하면 이 사실을 온 동네에 퍼뜨리고 디엔에이 검사 결과까지 공개하겠어. 내 아들 인생도 끝장낼 거야. 라고 섬뜩하게 협박했습니다. 영철 씨는 자신의 노후와 더불어 아들의 인생까지 파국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최악의 위기에 직면했지만 극한의 공포 속에서도 감정을 억누르는 투쟁을 벌이며 이 충격적인 대화를 녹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재만 씨의 거짓말과 협박이 모두 녹음기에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재만 씨의 충격적인 막장 협박으로 혼란에 빠진 영철 씨는 법적 조치를 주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재만 씨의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아들을 구하기 위해 극심한 불안감 속에서 은혜 씨를 찾아갔습니다.
영철 씨는 은희 씨에게 재만이가 민수의 출생에 대해 이상한 이야기를 했다며 조심스럽게 운을 뗐습니다. 은희 씨는 이 말을 듣자마자 눈물을 쏟아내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저는 영철 씨에게 고백했지만 거절당했어요. 그 뒤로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민수는 백 퍼센트 남편의 아들입니다. 은희 씨는 재만 씨의 치정 폭로가 모두 거짓이며 그 모든 것이 영철 씨의 성공에 대한 재만 씨의 극단적인 질투와 복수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고백했습니다. 재만 씨는 영철 씨에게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 위해 가장 두려워하는 치정이라는 약점을 이용해 허위 사실을 꾸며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은희 씨는 영철 씨를 안심시킨 후 더욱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시켜 영철 씨를 안심시키고 시간을 벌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틈에 아드님 명의로 대출 받으려 했던 겁니다. 은희 씨는 남편의 악랄한 복수극에 공모할 수 없다는 양심의 가책과 두려움에 재만 씨가 숨겨둔 아들 명의 대출 계약서의 정확한 위치를 영철 씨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제 남편이 당신 아들의 인생까지 망치려 했습니다. 창고 깊은 곳에 있어요. 은희 씨의 눈물 어린 고백은 영철 씨에게 아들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자 재만 씨의 모든 거짓말을 무너뜨릴 결정적인 증거를 안겨주었습니다. 은희 씨에게서 재만 씨의 악랄한 복수 계획과 대출 서류 위치를 들은 영철 씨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재만 씨가 외출한 틈을 타 펜션 창고로 향했고 은희 씨가 알려준 숨겨진 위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재만이가 언제 돌아올지 몰라. 영철 씨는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서 먼지가 쌓인 창고 깊은 곳에서 아들 명의로 위조된 서류철을 발견했습니다. 서류 안에는 영철 씨 아들의 개인정보와 위조된 도장이 찍힌 금융기관 제출 직전에 대출 신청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재만 씨는 이 대출이 승인되면 영철 씨가 아들의 인생을 망쳤다는 누명을 쓰게 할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영철 씨는 아들의 운명이 걸린 서류를 들고 떨리는 손으로 강 변호사에게 연락했습니다. 강 변호사는 상황의 긴급함을 깨닫고 즉시 금융기관에 연락하여 대출 심사를 중지시키는 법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다행히 대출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사기 미수와 명예 도용죄로 강력하게 기소할 수 있습니다. 영철 씨는 재만 씨의 복수극의 재앙을 간발의 차로 막았다는 안도감과 친구의 끝없는 악의에 대한 극한의 분노를 동시에 느꼈습니다. 영철 씨는 강 변호사와 함께 재만 씨의 사기 및 복수 행위를 입증할 모든 증거를 취합했습니다. 이제 녹취, 장부, 위조 서류, 그리고 은희 씨의 증언까지 재만 씨의 모든 거짓말을 무너뜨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철 씨는 가장 친한 친구가 나를 파멸시키려 했다는 이 사실을 재만이에게 직접 확인시켜줄 시간이 왔습니다. 라며 비장하게 재만 씨와의 마지막 대면을 준비합니다. 영철 씨는 모든 증거를 확보하고 재만 씨를 서재로 불러들였습니다. 재만 씨는 여전히 영철 씨의 거짓 치정 비밀 협박이 통할 것이라 믿으며 오만한 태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영철 씨는 재만 씨가 거짓된 사업 보고를 늘어놓는 것을 잠자코 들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싸늘한 목소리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자네의 복수극은 이제 끝이야. 내 아들 명의로 대출 받으려 했던 서류는 이미 변호사에게 넘어갔네. 재만 씨는 충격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격렬하게 책상을 치며 은희가, 은희가 나를 배신했단 말인가? 라고 절규했습니다. 영철 씨는 재만 씨의 절규를 무시하고 책상 위에 장부 사진, 녹취록, 그리고 아들 명의 위조 서류를 펼쳐 놓았습니다. 배신은 내가 했지. 내 돈을 훔치고 거짓말로 협박하고 내 아들까지 파멸시키려 했잖아. 재만 씨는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었지만 영철 씨에게는 이미 일말의 동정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영철 씨는 이십 년을 기다린 복수치고는 너무 허망하게 끝나는군. 내가 꾸며낸 치정 거짓말의 진실은 내 아내의 증언으로 모두 밝혀졌네라고 차갑게 통보했습니다. 재만 씨는 자신의 가장 치밀했던 거짓말과 복수극이 오히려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렸음을 깨닫고 울부짖었습니다. 이 모든 파국의 대화는 녹음기에 선명하게 기록되었고 재만 씨의 황혼 복수 사기를 입증할 최종 증거가 완성되었습니다. 영철 씨의 고소로 재만 씨는 사기, 사문서 위조, 명예 도용 등 중범죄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법정 공방은 치정 복수극의 진실을 밝히는 충격적인 폭로전이었습니다. 재만 씨는 마지막까지 영철이가 이십 년 전에 내 아내를 유혹했다며 거짓된 치정 폭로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강 변호사는 재만 씨의 모든 주장을 묵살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재만 씨의 아내 은희 씨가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은희 씨는 남편의 치정 폭로는 모두 거짓이며 남편은 영철 씨의 성공에 대한 질투와 복수심으로 없는 사실을 꾸며냈습니다. 민수는 백 퍼센트 남편의 아들입니다 라고 눈물로 진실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강 변호사는 재만 씨가 영철 씨 아들의 명의를 도용하여 대출을 받으려 했던 증거를 제시하며 재만 씨의 범죄가 금전적 피해를 넘어선 악의적인 복수 행위였음을 입증했습니다. 영철 씨는 법정에서 무너져 내리는 재만 씨를 보며 자신이 이십 년간 두려워했던 비밀의 그림자가 완전히 사라졌음을 느꼈습니다. 결국 재만 씨에게는 사기, 복수 사기, 명예 도용 등의 혐의로 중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영철 씨의 노후 자금 오억 원은 전액 회수될 수 있었고 아들의 미래까지 위협했던 복수극은 정의의 심판을 받으며 끝이 났습니다. 이 사건은 돈이 인간의 영혼과 우정을 얼마나 처참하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잔혹한 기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법정에서 재만 씨에게 중형이 선고되고 영철 씨의 노후 자금 오억 원은 법적인 절차를 통해 완전히 회수되었습니다. 영철 씨는 재만 씨에게 당한 돈과 명예, 그리고 정신적인 파괴를 모두 극복하고 노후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영철 씨는 강 변호사를 통해 은희 씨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은희 씨는 남편의 죄를 뉘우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조용히 떠났습니다. 영철 씨 역시 재만 씨와 함께 운영하던 펜션 사업을 정리하고 배신의 상처를 씻어내기 위해 조용히 새로운 곳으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는 재만 씨의 질투와 복수심이 낳은 비극적인 파국을 목격하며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돈 문제는 계약서를 쓰고 명확하게 분리해야 한다는 노후의 지혜를 되찾았습니다. 영철 씨는 자신의 씁쓸하고 충격적인 경험이 다른 시니어들에게 경고와 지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모든 사연을 우리 동네 비밀일기 채널에 제보했습니다. 그의 사연은 황혼 사기와 오래된 복수극의 위험성을 알리는 가장 충격적이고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영철 씨는 새로운 거처로 떠나기 전 평온한 연못가에 앉아 잔잔한 물결을 바라봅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복수를 이겨낸 강한 의지와 평온함이 감돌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장 믿었던 친구에게 당한 충격적인 배신과 복수, 사기를 넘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용기와 지혜로 노후와 아들을 지켜낸 한 남자의 감동적인 기록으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친구에게 돈을 맡긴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